자, 안녕하세요, 제우스입니다. 저 이번에는 제가 개체 근황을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. 먼저 첫 번째로 이 앞에 있는 우리 crested gecko 달래입니다. 자, 이렇게 성별은 수컷이죠. 네, 성별은 수컷이고요. 어, 요즘 morph는, 이 친구 morph는 이제 red하고 달마시안이 섞여 있는 morph가 원래 맞는데, 꼬리가 잘린 이후부터는 이제 발색이 많이 안 올라갑니다. 계속 거의, 거의 지금은 계속 이 정도에서 자꾸 왔다 갔다 하는데 이렇게 되고요. 음, 아직도 그 제가 크린 케이지 키우는 게 아니고요. 이렇게 리빙 박스 좀 긴 거거든요. 이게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세로로 긴 건데, 어, 긴 겁니다. 그 저번에 그 작은 통이 아닙니다. 바꾼 지 어, 우리 golden gecko 금화인데요. 어, 얘는 데려온 이후로 먹이 먹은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슈퍼푸드도 넣어주고 귀뚜라미도 넣어주고 계속 넣어줬는데, 어, 제가 지금까지 먹은 건 본 적이 없습니다. 성별은 아마도 제가 봤을 땐 암컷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blue tongue skink 파랑입니다. 아이고, 코에 좀 상처가 났었는데 지금 계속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. 이렇게, 어, 파랑이는 어, 이제 좀 있으면 blue tongue skink랑 이제 leopard gecko, 이제 파랑이랑 그리고 점이가 좀 있으면 이제 일 주년이 됩니다. 저희 집에 온 지 이제 일 주년이 돼가지고 그거는 이제 조만간에 다시 올리도록 하고요. 그리고 그 외에는 어, 근데 요즘은 이렇게 손을 좀 잘 많이 피해가지고 제가 안 만져준 지 좀 오래돼가지고 어, 손을 피하네요, 제 손을. 자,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 leopard gecko인데, 자, leopard gecko가 어? leopard gecko가 없어졌습니다. 자, 바로바로 여기 있었습니다. 자, leopard gecko는 여기 있고요. 자, 얘도 좀 있으면 일 주년이 다 돼가고요. 이 친구는 이제 제가 예전에 어, 좀 다쳤었던 그런 개체인데, 여기 다쳐가지고 꼬리도 잘렸죠? 꼬리도 잘렸던 개체인데, 어, 지금은 완전 다릅니다. 그때는 진짜 완전 움직이지도 못했는데, 지금은 완전 띄워. 그리고 밥도, 밥도 지금 있는 개체들 중에서 제일 잘 먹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
어, 비어디 드래곤이고요. 이름은 뭐라고 지었다? 아, 겨울이라고 지었습니다. 제가 겨울에 데려와가지고 그냥 대충 겨울이라고 지었고요. 어, 얘도 이제 앞으로, 어, 잘, 얘도 앞으로 이제, 어, 저희, 제 영상에 아주 잘 나올 겁니다. 그렇습니다. 개체 근황은 여기까지고요. 어, 이제 그리고 파충류 쪽으로만 갈 거고요. 앞으로는 곤충이 이제 거의 없어요. 그래서 곤충 영상은 이제 거의 없을 것 같고요. 파충류 쪽으로 어, 많이 갈 것 같고요. 파충류 쪽으로 많이 갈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. 빠이빠이.